이천이십사 년 칠월 돈 들어오는 띠와 돈 나가는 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칠월에는 양띠, 말띠, 개띠가 돈이 많이 들어오는 띠로 여겨집니다. 양띠에게 새로운 수입원이 생기거나 투자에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부동산, 주식, 사업 등에 대한 투자가 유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로또 복권 추첨에 당첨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 새로운 기회와 발전의 달입니다. 특히 사랑과 결혼, 사업, 투자 등 다양한 분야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말띠에게 꾸준한 노력을 통해 돈을 벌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직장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거나 부업을 통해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것도 좋은 시기입니다. 또 자신의 능력을 개발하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데 투자, 미래를 위한 계획을 세우고 장기적인 투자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개띠에게 예상치 못한 돈이 들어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상속이나 선물을 받거나 로또 복권 추첨에 당첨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투자를 하는 것도 좋은 시기이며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연애나 결혼을 원하는 개띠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돈이 빠져나가는 띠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는 소띠, 닭띠, 돼지띠가 돈이 많이 나갈 수 있는 띠로 여겨집니다. 소띠에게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하거나 투자에서 손실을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건강 관련 지출이나 인간관계 문제로 인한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사기나 도둑질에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신용카드 사용을 삼가고 계획적으로 소비해야 하며 비상금을 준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닭띠에게 돈을 버는 기회가 많지만 동시에 지출도 많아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투자를 하는 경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사기나 도둑질에 주의해야 합니다. 돼지띠에게 돈을 빌려주거나 보증을 서는 것에 주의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에게 돈을 빌려주는 경우 분쟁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돼지띠가 돈을 신중하게 관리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